사랑의 하나님, 성령 강림의 축복과 은혜를 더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일을 믿음으로 지키며 예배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십시오. 녹음이 짙어지는 여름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넘치는 생명력으로 왕성하게 자라는 자연을 느끼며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아름답게 사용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허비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어쩌면 잎만 무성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의 성령으로 모든 더러움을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우리 안에 찌든 세상의 찌꺼기를 제거해 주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나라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고 어수선한 나라 정국이 안정을 찾아가고자 부단히 힘쓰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로 과거와 다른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였지만 선거 과정에 여전히 정서적 양극화가 극명한 우리나라의 현실을 봅니다. 여전히 위태로운 상황임을 알고 새로 선출된 대통령을 위해 기도합니다. 크게 통합하라 하는 명을 받들어 국민을 섬기겠다고 선서하며 외치는 그의 입술이 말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실로 국민 통합을 이루며 나라 발전을 위하여 달려가도록 하나님 친히 개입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부와 여당이 주요 정책을 추진할 때에 상대 측인 야당의 관점도 고려하게 하시고 보다 합의에 기반한 의사결정 방식을 만들어가는 건강한 나라, 소외된 이들이 없도록 배려하고 존중하는 아름다운 문화가 깃드는 나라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하여 간구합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세상에 복음이 드러나는 우리 원천교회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원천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온 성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사랑과 기쁨과 감사가 날마다 차고 넘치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하는 세상 속에 우리 교회를 통하여 위로와 구제와 사랑과 회복이 시작되도록 붙드시고 성령 하나님의 감동과 인도하심이 삶의 현장에서 완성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은총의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오늘날의 청년들이 많은 불안 속에 삽니다. 미래에 대한 우려가 깊습니다. 여러 가지 풀어야 할 산적한 과제들을 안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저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굴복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좌절하지 않도록 우편의 그늘이 되어 주옵소서. 절망하지 않도록 희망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맞닥뜨린 문제들을 현명하게 풀어가도록 세밀한 당신의 음성을 듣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 예배와 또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박수현 담임 목사님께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의 뜻을 깨닫는 깨달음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뜻과 진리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주장하시어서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빚어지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모든 일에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우리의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